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부터 수원 김영 캠퍼스에서 독해 영역을 담당하게 된 민경훈 교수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옆에 누구냐고요? <laughs> 사실 저입니다. 지금 사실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여러분도 누구냐고 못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모습이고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살이 좀 쪄가지고 마스크 벗기가 매일매일 좀 두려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스크 속에 얼굴이 궁금하시다면 이 모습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올해 마스크를 자유롭게 벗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랑 함께 독해 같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편입 독해는 사실 수능이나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시절을 경험을 해보셨으면 크게 다르다는 느낌은 안 받으실 것 같아요. 다만 편입에서 자주 나오는 어떤 기출 유형들이라든지 학교별로 다양한 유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만 잘 보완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독해를 진행함에 있어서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자주 못 봤을 이런 유형들, 글의 유형들이 편입에서는 자주 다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유형들을 저랑 같이 공부를 하면서 앞으로 편입에 대한 지식 경험들을 좀 쌓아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게 대표적인 편입 기출 유형 중에 하나인데 기출 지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래 보시면 글의 요지 찾는 거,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이런 유형들은 많이 경험을 하셨을 건데 지금 아래 보시는 요 문제들 같은 유형들은 이제 빈칸 추론도 뭐 많이 나오긴 하지만 빈칸에 문맥상 적절한 단어, 연결할 수 있는 단어를 고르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, 자, 지금 여기 나오는 10번 문제처럼 내용일치 문제 유형들도 간혹 가다가 출제가 됩니다. 그래서 수능처럼 한 문제, 한 지문에 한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닌 한 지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묻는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편입 독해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한다면 학생들이 느끼기에 단어라고 아마 주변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실제로 내용일치 문제에 출제되는 지금 단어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평소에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봤던 단어들이 아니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고급 어휘들이 출제가 되고, 단 이런 어휘들은 여러분들이 편입학원을 다니면서 많이 외우시게 될 단어이기 때문에 지금은 보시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입 유형을 경험하게 되면서 이런 단어들도 같이 암기하게 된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학생 맞춤형 강의를 최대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막연하게 지문을 읽는 것보다는 학생들이 수업을 들을 때 또 복습을 할 때 가시적으로 어떤 사고들을 통해서 이 정답을 추론을 해야 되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수업을 좀 지향해요. 그래서 지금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구간들, 서로 비슷한 사고를 해야 되는 구간들끼리 제가 같은 색으로 지금 칠한 게 보이실 거예요. 따라서 이런 거를 토대로 이런 정답을 추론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화면상으로도 보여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이 지문들에 대한 해설을 여러분들이 복습할 수 있게 제가 따로 밴드나 SNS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런 해설 자료들도 올려드리는데, 그냥 단순히 표시만 하는 게 아니라 아래 보시면 이런 도식화들을 통해서 지문들을 쭉 분석한 걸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습하시기에도 편하고 수업 시간에도 아, 저런 내용들을 통해서 정답을 추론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도 직접적으로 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리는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수원 캠퍼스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또 제가 여기 수원의 토박이라서 <laughs> 태어날 때부터 쭉 여기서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마음적으로도 일단 가깝고, 또 가장 중요하게는 제가 여기서 공부를 했고 또 조교 생활을 하다가 강사가 된 케이스여서 너무 제가 정신적으로나 제 교육적으로 마음을 쏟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새벽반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, 이제 새벽반 학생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, 또 그 학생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도 정보 전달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교류도 많이 지금 하고 있고요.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얘기이기도 하는데, 주변에 어떤 시험과 비교해봐도 편입시험이 가장 쉬운 시험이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조금 세게 얘기해서 편입시험에서 만약에 포기를 한다면 그 어떤 <laughs> 시험도 여러분들이 도전할 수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만큼 주변에 뭐 전문직 시험이나 공무원 시험 비교해 봤을 때도 굉장히 진입장벽이 낮은 시험이기도 하고, 또 지금 저의 밑에서 이제 합격생들을 보면은 똑같이 여러분들처럼 많이 고민을 하고 기초가 부족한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다 그 친구들도 해냈고 여러분들과 같은 학생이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얼른 선택하셔서 빨리 준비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편입은 가급적이면 <laughs> 수원 캠퍼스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